안녕하세요, 똘석입니다. 이번 영상은 칠 주년 현디카페 품목 소개와 구매하시면 좋은 품목입니다. 이번 영상은 품목의 일 코인당 매수 가치를 대략적으로 비교하고 구월 이십일일 오전 십 시에서 십 시 삼십 분 경매장 가격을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. 경코잼은 십사 렙 강화코어 분해 기준으로 측정한 가격입니다. 고성능 순간이동의 돌은 일 코인당 가격이 매소가 아닌 크리스탈입니다. 모든 품목이 아닌 소비샵, 강화샵, 코인샵 세 가지만 정리했습니다. 중간에 가격이 없거나 코디템은 제외했습니다. 빨간색 이름인 아이템은 제가 꼭 구매할 만한 것만 체크해뒀습니다. 이벤트를 열심히 참여하시면 획득하는 코인이 상당히 많으니 여러가지 품목 중에 필요한 걸 추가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 제한 개수는 따로 표기 안 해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